차기 대권 주자 선포한 이준석.
음. 근데 선포는 할 수 있겠지.
아, 선포했어요. 선포했는데
음.
어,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지금?
아니, 뭘 어떻게 돼. 이거면 답 된 거 아니야? 이걸 꼭 굳이 내가 이- 이빨도 없어서 지금 막 좀 말, 발음도 새는데 꼭 말을 해야 돼?
그럼 이준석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아예 없어요? 왜 없는 거예요?
말, 말도 하기 싫다. 깜이 아니니까. 깜이 아니니까. 그러니까 여당 대표도 잠시 잠깐 국힘당의 대표도 잠깐 해봤잖아. 아마 그게 최고의 아마 자기로서는 승- 아니, 인간 승리였을걸? 그리고 이제는 정치나 이쪽보다는 이제 어, 정치 패널이나 평론하는 뭐 이런 쪽이 있지? 그 친구는 그런 쪽으로 가야지 아마 정치 쪽으로는 아마 계속 가기는 힘들지 싶어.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나를 믿어주고 나를 따라주는 첫 번째 당원들이 있어야 되는 거고, 두 번째 자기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국민들이 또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시간이 갈수록 좀 약해지는 격이니까 좀 힘들지 싶어. 그러니까 그전에도 말 잘하는 친구였잖아. 젊은 청년이 옳고 바른 소리 하던 그런 쪽으로 이제 정치 평론이나 패널이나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거지. 이제는 정치 쪽으로는 아마 거의 일찍 문 닫는 형국이니까 뭐, 뭐 출마 선언이고 뭐고 뭐 할 수 있겠지만 거의
안 된다?
음
될 가능성이 없어요, 아예?
저기 내가 여자로 되는 게 더, 더 쉬울 거야 아마. 답이 됐지?